Здравствуйте. Water. 네. 도시락.
300.
도시락.
도시락?
Yep.
도시락.
네.
680.
오케이. Credit card.
Карта.
아.
680.
Спасибо.
Пожалуйста.
Have a nice day, sir.
Ага. Goodbye.
Goodbye.
Bye bye.
Bye bye. <laughs> 케찹, 사워크림, 당근 김치. 얘가 진짜 문제야. 얘가 소시지인 줄 알고 샀는데 소시지가 아니라 비계를, 돼지 비계를 양념에 염장한 거더라고. 근데 그 맛이, 야, 이 죽은 진시황도 살리겠다, 야. 이거 살려야 돼. 이거 살려야 돼. 어차피 이게 기름이니까 식용유 대용으로 쓸 수 있을 거란 말이지. 이씨.
잘 먹겠습니다. 요게 당근김치라고 그 일제 때 고려인들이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된 다음에 많이 해먹었던 음식이래요. 슬픈 음식인데 그걸 떠나서 맛있어. 먹을만해. 난 좋아해요. 아, 이런 것도 사진 찍어줘야지 또. 이 당근김치가 분명히 김치를 대용할 수 있어요. 아삭아삭하고 신맛도 있고, 다만 좀 다른 거는 중국집 짜차이처럼 기름을 좀 절여놨어. 기름으로. 중앙아시아 만두 사워크림 찍어서 얘 먹어봐야지. 얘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. 아우씨, 안 돼. 향신료 맛이 너무 세요. 라면에 넣으니까 맛이 좀 묻혀서 더 넣어도 될 뻔했다. 아, 얘를 어떻게 처리하나 앞으로. 다 먹었어요. 현지 식재료로 요리해서 먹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원래 요리를 좀 잘해. 그리고 보시다시피 염장고기는 못 먹겠어요. 이건 야씨, 너 안 되겠다. 너 가라 씨.